자, 놀러가요. 아, 날씨 좋다. 센토사 간다, 센토사. 놀러가요. 센토사. 야, 멋있다, 여기.
만 해도 옆에
이야! 타임스 지나가고요. 덥지도 않고, 맞지? 완전 잘 정했어. 누가 정했어, 오늘? 어떻게 이렇게 잘 정하지? 요즘에 아무래도 겨울이잖아. 겨울이라고는 하긴 그렇지만. 괜찮아? 복귀 소감.
이거가 재밌어.
제 거짓말하고 앉아있네. 그냥 힘들면서.
힘들어요.
나도 힘들어. 근데 너무 좋다. 힘들지만 힘들어. 센토사 도착. Hello, good morning. 하나야, 그럴 땐 펜싱을 치면 안 힘들어.
그리고 커피빈 가자. 아, 야, 이런데 100% 맛없을 거야. 커피빈이나 바닷가 이런 데는 비싸기만 하고 맛만 없다고. 맞지? 인정? 인지영? 도착. 커피빈. 내가 좋아하는 커피빈. 내가 가장 잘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빈. 커피빈 도착. 커피빈 도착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힘들어요.
<laughs> 하루 종일 소감 물어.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너무 재밌고요.
아, 그래요?
신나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죠?
그러게요. 연말이라고 아주.
일단은 커피를 마시고 뿅!
자리공도 하나 봐. 커피 나요.
이거 양이 너무 많은데?
Sweet.
오빠, 이거 내가 먹을게.
Oh, so sweet, man. 한나 선글라스 할 때 나는 별로라고 안 했고 너무 난해하다 그랬어.
오빠가 별로래.
누구 선글라스인데?
한나가 살 때.
이거 자전거용으로 샀다고?
아니야. 그치?
아니 어차피 뭐 자전거용 아닌데.
아니, 모양이 난해하다 그랬다고.
남은 취향이지.
봐봐, 오빠. 나 봐봐. 오빠도 잘 어울려. <laughs> 양아치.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센토사?
오늘 진짜
아니, 월요일인데?
봐봐, 오빠.
아니 무슨.
괜찮지 않아?
괜찮아. 마음에 들면 괜찮아.
괜찮다고 할 때까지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얘기할 거야.
사진 찍어줘. 역광이네.
나 찍어줘. 너 찍어줄게. 충분히. 네.
내 팔이 짧아서 그래. 하나, 둘, 셋.
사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센토사에? 월요일에? 연말이라 그런가? 아 루지 줄봐.
와우.
왜 풀북이래? 어? 와 대박이다.
Please check for me. Like we have to wait in here.
그러면 어떻게 하나? 자전거나 타고 있을까?
<laughs> 밖에다 들고 있을까? <laughs> 왜냐면 어차피 자전거 타려고 모인 거잖아.
뭐래도 해야지 할 거 아니야. 밥을 먹든 뭐 자전거를 타든 뭐라도 해야지.
아, 그러면은 나 잠깐 선크림 좀 발라.
그러니까 자전거를 밥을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야.
그럴까? 그래, 식사를 하자.
어. 여기 뭐 식당에 뭐가 있더라?
여기 옆에.
피자집 가자, 피자집.
트라피자? 그럼 절로 가야 돼.
하얗게 됐어?
한두 시 되면 자리 열리겠지. 연락 오겠지. 앞에 여섯 테이블이 뭐 하루 종일 앉아있을 것도 아니고. 밥 먹기 힘들구만. 힘들어, 힘들어. 아, 맛있게, 피자 맛있게 먹고 한 2시간 있다 가서 또 물놀이 하고 하면 되지.
응. 응, 맞아. 어.
물놀이 못하면 저 바닷가 돌아서 놀자.
그래, 그래. 오빠 패밀리 세트 시킬까?
좋아.
패밀리 세트가 뭐냐면
뭔지 모르겠지만 좋아. 자, 짠!
짠! 야, 우리 재밌게 놀자.
짠짠.
응? 음.
아.
아, 이게 안 닦여. 너무 오래돼갖고 기름때가. 지금 있다고 하는데.
지금 바로 예약을 하고 갈까, 그러면?
예약은 안 된대.
밥 먹고 갈까?
예약은 안 된대.
아.
빨리 찍어 먹어. 뭐 소스 있다.
Thank you. 칵테일, 아, 피자 칵테일이라는 거 팔거든?
그게 뭐야?
진짜 개쓰레기 같은 거 나와. 칵테일인데 진짜 피자 토핑을 칵테일에다가 올려주는 거야. 칵테일이 나오면은 베이컨 이렇게 걸려있고 올리브 막 둥둥 떠다니고 소리 위에
근데 자기 이름을 걸어서 판다고? 그런 쓰레기 같은 걸?
진짜 음식물 쓰레기 같은 비주얼이 이렇게 나와. 마시라고.
맛은?
당연히 맛없지.
막 그렇게 사람을 막 긁었어.
그런 거 아닐까? 처음에 친해지기 위한
초밥? 아, 초밥이네. 비빔밥?
왜 밥이래?
<laughs> 초밥이네.
초밥들이 뭐야?
아, 뭐 초밥 먹고 싶나 봐.
아!
<laughs>
<laughs> 친해지기 위한 초밥?
어, 그렇지.
<laughs>
초밥들이 뭐야 갑자기? 그냥 진짜 그냥 앉아있는 거.
짐 놔두고 수영장 들어가서 먹으면 되지.
수영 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여기 가방 놔두고,
그런 거니까. 오케이, go. 한잔 할게.
감사합니다.
짠.
짠.
아,
수영복 갈아입으러 가서 더 꽁꽁 싸매고. <laughs>
그러니까 야, 아까 더 꽁꽁 싸매고 왔어. 무슨 물놀이 한다는.
아이.
여긴 사람 중에 네가 제일 꽁꽁 싸맸어?
아우, 꽁꽁 싸매야 돼.
자.
어, 좀 난데? 오. 근본 없는 대수영.
근본이 있네? 근본이 있어?
나 근본 있어.
놀러 온 거 같다, 야.
아, 개 시원하다, 진짜.
아, 놀러 온 거 같아. 뭐라 하면 잠수.
잠시 대결 한번 해볼까? 아, 하나.
하나, 둘, 셋.
너네도 내 머리 잡아.
아, 센토사 바닷가. 여기 어디지? 실로소 비치인가, 여기? 탄종비치. 맞네, 탄종비치지, 여기. 자, 물은 더럽고요. 아, 물은 안 될 듯?
까끌거려.
동해바다 이런 데랑 비교하면 안 된다고.
어.
아, 내가 이쁘긴 이쁘다, 그래도. 어? 아, 이거 되게 얕네, 바다가. 나 바다 처음 들어와봐, 싱가포르에서.
아, 진짜?
처음 들어와. 첫 바다야, 첫 바다.
오빠, 저기 풍경 장난 아니야.
첫 바다네, 첫 바다. Singapore 첫 바다에, 아, 바다 냄새 난다, 계속.
하루는?
바로 폰 가지러 갔어.
어머, 오빠 깊어지는데? 더 깊어. <laughs> 재밌다.
아, 재밌었다. 아, 야, 수영장 노는 거보다 더 재밌다, 이게. 오, 집에 갑시다. 아, 쏘리. 아, 피곤하다. 아, 힘들다. 힘들다.
아, 이제 거의 다 끝났다. 오늘 라이딩은 이제 밥 먹고 나면 끝입니다.
빡셌다. 아, 알찼다, 알찼다.
아, 알찼다. 알찼다.
알찼다.
알찬 센토사 여행이었다.
진짜 휴가 같았다는데.
아, 약간 여행 온 것 같았어.
맞아.
재밌었어. 종종 합시다. 다음에 사람을 더 늘려서 또 합시다.
5명 딱 좋을 듯?
응, 맞아. 아, 맛있겠다. 이거 먹고 이제 집에 가서 기절 띡 하면 되겠네?
너무 좋아.
볼 수 있어.
우리가 너 그냥 맞춰주는 거 봐봐, 입술이랑 볼래?
아니.
<laughs> 혹시 몰라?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걸 찍어야지. 아, 찍고 있네. 큰일 났다.
찍고 있어. <laughs>
자전거만 빡세게 하는 거는 좀 운동했다는 느낌인데 이거는 약간 좀 힐링했다는 느낌인 거지.
그러기에 딱 센토사가 적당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싱가포르에 센토사 말고는 또 없어. 자전거 타고 이렇게 가서 놀다 올 때가. 리모스 예약해서 가자. 5명 해가지고
미리 얘기를 하자.
가자 이제.
가자.